네, 반갑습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새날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이날에도 주의 은혜 가운데 나가시고 또 하나님의 응답의 그 축복을 받으시는 복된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361장입니다. 찬송가 361장. 기도하는 이 시간 주께 무릎 꿇고 우리 구세주 앞에 다 나아가네. 믿음으로 나가면 주가 보살피사 크신 은혜를 주네. 거기 기쁨 있네. 기도 시간에 복을 주시네. 고난 내 마음 속에 기쁨 충만하네. 기도하는 이 시간 주가 곁에 오사 인자하신 얼굴로 귀 기울이네. 우리 마음 비우고 주를 의지하면 크신 은혜를 주네. 거기 기쁨 있네. 기도 시간에 복을 주시네. 고난 내 마음 속에 기쁨 충만하네. 기도하는 이 시간 주께 엎드려서 은밀하게 구할 때 곧 응답받네. 잘못한 거 아뢰면 측은히 여기사 크신 은혜를 주네. 거기 기쁨 있네. 기도 시간에 복을 주시네. 고난 내 마음 속에 기쁨 충만하네. 기도하는 이 시간 주를 의지하고 크신 은혜 구하면 꼭 받으리라. 의지하는 마음에 근심 사라지고 크신 은혜를 주네. 거기 기쁨 있네. 기도 시간에 복을 주시네. 고난 내 마음 속에 기쁨 충만하네. 아멘. 5월 7일 목요일 이 아침에 주신 하나님 말씀은 시편 7편입니다. 시편 7편 제가 하나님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피하오니 나를 쫓아오는 모든 자들에게서 나를 구원하여 내소서. 건져낼 자가 없으면 그들이 사자같이 나를 찢고 뜯을까 하나이다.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내가 이런 일을 행하였거니와 내 손에 죄악이 있거나 화친한 자를 악으로 갚았거나 내 대적에게서 까닭 없이 빼앗았거든 원수가 나의 영혼을 쫓아 잡아 내 생명을 땅에 짓밟게 하고 내 영광을 먼지 속에 살게 하소서. 여호와여, 진노로 일어나사 내 대적들의 노를 막으시며 나를 위하여 깨소서. 주께서 심판을 명령하셨나이다. 민족들의 모임이 주를 두르게 하시고 그 위 높은 자리에 돌아오소서. 여호와께서 만민에게 심판을 행하시오니 여호와여, 나의 의와 나의 성실함을 따라 나를 심판하소서. 악인의 악을 끊고 의인을 세우소서. 의로우신 하나님이 사람의 마음과 양심을 감찰하시나이다. 나의 방패는 마음이 정직한 자를 구원하시는 하나님께 있도다.
하나님은 의로우신 재판장이시며 매일 분노하시는 하나님이시로다. 사람이 회개하지 아니하면 그가 그의 칼을 가시며 그의 활을 이미 당기어 예비하셨도다. 죽일 도구를 또한 예비하시며 그가 만든 화살은 불화살들이로다. 악인이 죄악을 낳으며 재앙을 베어 거짓을 낳았도다. 그가 웅덩이를 파 만듦이여 제가 만든 함정에 빠져도다. 그의 재앙은 자기 머리로 돌아가고 그의 포악은 자기 정수리에 내리리로다. 내가 여호와께 그의 의를 따라 감사하며 지존하신 여호와 이름을 찬양하리로다. 아멘. 우리가 계속해서 시편 말씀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시편 1편에서 처음에 표제시죠. 시편 전체 내용을 아울러서 복 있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에 대해서 시편 1편에 그렇게 기록하고 나서 2편부터 7편까지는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탄식의 시입니다. 오늘도 마찬가지로 하나님 앞에 자기의 억울한 사정을 아뢰는 그런 탄식의 노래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시편을 먼저 이해하기 위해서 중요한 것이 있는데 그것은 무엇인가 하면 시편은 시로 이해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로마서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논리적으로 어떠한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또 하나님의 공의에 대해서 논리적인 접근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또 요한계시록은 그 당시에 묵시록이다 해서 그 묵시적인 그런 문학 장르를 가지고 요한계시록을 기록하였고, 또 묵시록의 중요한 특징은 바로 상징인데 그런 상징적인 여러 가지 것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주고자 하시는 메시지를 전하지 않습니까? 또 성경에는 역사서도 있습니다. 역사적인 기록들을 예를 들어서 출애굽기 같은 경우에도 역사적인 내용이 담겨져 있고, 또는 사사기, 여호수아, 그렇지 않습니까? 이렇게 성경은 여러 가지 다양한 문학 장식을 통하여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들려주는데 시편은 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시라는 것을 생각하고 묵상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때로는 이해되지 않는 부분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시편에는 저주시가 있거든요. 그 저주시를 보면 어떻게 이 시인이 이렇게 분노하고 있는가, 어떻게 시인은 성경에는 이렇게 아주 끔찍한 마음을 가지고 기록하게 하였는가, 이런 생각이 들지 모르지만 우리가 시라는 것을 잘 생각하고, 시라는 것은 인간의 마음의 그 심성, 그 마음의 감성들을 그대로 표현하지 않습니까? 정제되지 않고 그것을 그대로 드러내는 것입니다.
저는 그것이 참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때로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지 않습니까? 오늘도 이제 탄식의 기도인데 기도를 할 때 너무나 정제된 단어로 기도하는 것도 물론 필요하겠지만 우리의 솔직한 마음을 아뢰는 것이 참 중요합니다. 내 마음 가운데 깊은 곳에 있는 그 누구에게도 말하지 못한 그 솔직한 심정들을 끌어내어서 주님 앞에 토설하고 또 아뢰고 기도하는 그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하고, 또 시편은 그러한 것들을 또 기록하여 남기고 있죠. 우리가 생각할 때는 원수를 사랑하여 그들을 위하여 기도해야 되는 예수님의 말씀에 따라 하나님 저 원수를 사랑하게 하옵소서 이렇게 기도해야 될 것 같지만 시인들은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시편은 그 분노 자체를 그대로 인정하죠. 인간의 심성 그것들을 그대로 기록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내가 지금 너무 억울합니다. 너무 답답합니다. 너무 내가 분노하고 있습니다. 나는 저들이 저렇게 망했으면 좋겠습니다. 라는 그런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아뢰입니다. 그러면 시편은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렇게 기도하면서 그의 마음들이 하나님께 점점 가까이 가지게 되고 마침내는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하는 것으로 대부분의 시편이 이렇게 마무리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여러 가지 감정들을 주시지 않습니까? 기쁨도 주시고 슬픔도 주시고 때론 분노하기도 하고 때론 낙심하기도 하고 이런 여러 가지 감정들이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 가운데 은혜로 주시는 그런 감수성 아닙니까? 영적인 감수성, 또 마음의 그런 여러 가지 정서들, 이런 정서들이 여러분 가운데 일어날 때에 그것들을 소중히 여기시고 그 감성을 그대로 하나님 앞에 아뢰는 것입니다. 답답하고 억울한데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 없죠. 그럴 때는 답답함을 그대로 하나님 앞에 호소하는, 그리고 억울하면 억울함을 그대로 호소하는, 오늘 본문의 말씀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그가 악인들에게 쫓기고 있고 악인들에게 모함을 당해서 여러 가지 분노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저들을 심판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내가 심판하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그러면서 오히려 솔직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1절을 먼저 보시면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피하오니 나를 쫓아오는 모든 자들에게서 나를 구원하여 내소서. 시인은 내가 주께 피합니다. 왜냐하면 나를 쫓아오는 모든 자들이 있는데 그들에게서 나를 구원하여 주소서.
2절에 건져낼 자가 없으면 그들이 사자같이 나를 찢고 뜯을까 하나이다. 자기의 지금의 현재의 마음 상태를 그대로 알지 않습니까? 기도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내가 이러한 어려운 가운데 있습니다. 건져주셔서 저들이 나를 아주 힘들게 하고 있습니다. 그대로 나의 마음을 아뢰는 이런 시인의 모습인 것입니다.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내가 이런 일을 행하였거니와 내 손에 죄악이 있거나 화친한 자를 악으로 갚았거나 내 대적에게서 까닭없이 빼앗았거든 원수가 나의 영혼을 쫓아잡아 내 생명을 땅에 짓밟게 하고 내 영광을 먼지 속에 살게 하소서. 지금 성경에 나오는 이 대부분의 시인들은 자기가 하나님의 편이고 하나님도 내 편이라는 확신 가운데 있습니다. 이것이 중요한 것이죠. 하나님이 내 편이다 라는 확신. 그리고 악인들은 결국 내 편이신 하나님께서 내 대신 응징해 주실 것이고 갚아주실 것이다. 그러니 나는 하나님 앞에 달려가 나의 모든 마음을 아뢰겠다라는 마음으로 기도하고 탄식하며 이 시를 쓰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이죠. 내가 하나님 앞에 잘못한 것이 있으면 하나님 갚아주시옵소서. 그러나 하나님, 나는 하나님 앞에서 신실하게 살고자 했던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라는 그 믿음의 확신과 언약적인 신뢰 속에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마치 어린아이들과 같지 않습니까? 아이들이 학교에서 싸우고 돌아왔을 때 당연히 아빠 엄마가 자기 편이라는 확신이 있죠. 그런 신뢰가 있지 않습니까? 자기가 잘했든 잘못했든 상관없이 아빠 엄마, 내가 이렇게 지금 학교에서 어려운 일을 당했어. 그 친구가 나를 괴롭혔어. 이렇게 나는 오늘 힘들었어. 이렇게 아뢰는 것처럼 마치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에 아버지 되신 그 하나님 앞에 이렇게 나가는 것입니다. 하나님, 내가 이렇게 하나님 앞에서 신실하게 그동안 살려고 노력했고 하나님은 또한 나의 편이시니까 하나님 갚아주시옵소서 기도하는 것이죠. 6절에 보니까 여호와여 진노로 일어나사 내 대적들의 노를 막으시며 나를 위하여 깨소서. 주께서 심판을 명령하셨나이다. 하나님, 이제는 일어나시옵소서. 그렇죠? 처음에는 일어나시고 두 번째는 노를 막아주시고 또 나를 위하여 깨소서. 하나님께서 잠드신 분이 아니시죠. 그런데 이제 하나님 본격적으로 역사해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이제는 일어나시고 또 막아주시고 깨어주시옵소서. 그래서 결국에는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을 행해 주시옵소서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7절에 민족들이 모임에 주를 두르게 하시고 그 위 높은 자리에 돌아오소서. 여호와께서 만민에게 심판을 행하시오니 여호와여 나의 의와 나의 성실하심을 따라 나를 심판하소서. 여러분, 어떻게 하나님께 계속 심판을 요구하고 있는가? 이것은 하나님이 내 편이라는 확신, 그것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심판. 우리는 심판이 참 무섭게 느껴지지 않습니까? 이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재림하시면 최후의 심판이 있게 되죠. 악인들은 저 지옥 멸망을 받지만 하나님의 백성들은 영원한 천국에서 영원토록 안식하는 놀라운 그 은혜의 순간이 바로 심판의 순간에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그 공의로운 심판이 의인들에게는 마지막 소망이 되는 것입니다. 마지막 소망이. 왜냐하면 이 땅 가운데 때때로 의인으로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거룩한 자들로 살아가면서 억울하게 당한 일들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리스도인들이 그런 것들을 이 땅에 다 보답을 받지 못합니다. 억울한 일들을 다 해결을 받지 못하고 그저 마지막 순간까지 힘들게 살다가 또한 죽기도 합니다. 또 나중에 시편 뒷부분에 가면 나오겠지만 의인들의 형통함을 바라보면서, 악인들의 형통함을 바라보면서 의인들이 탄식하는 시도 있습니다. 하나님, 저들이 이렇게 이 세상 가운데 살면서 사람을 무시하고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고 저 악함 속에서 살아가는데 평생 동안 건강하게 살고 잘 먹고 잘 살다가 죽지 않습니까? 하나님, 도대체 어떻게 된 것입니까? 우리도 그런 마음 들 때 있지 않습니까? 오히려 정직하고 성실하게 산 사람이 억울한 일들을 당하고 답답한 일을 당하고, 또 마음이 선량한 사람들, 또 마음이 모질지 못한 사람들은 잘 세상에서 거절하지 못하니까 또 사기를 당하기도 하고 답답한 일을 당하고 억울한 일을 당하는 분들이 성도들 가운데 계십니다. 근데 우리에게 마지막 호소할 때가 어디 있는가? 세상의 법정도 때로는 돈 있는 자들에게, 권력 있는 자들에게 편승하여서 공의로운 판결을 못할 때에, 그렇다면 그 하나님의 백성들의 그 억울함은 과연 최종적으로 누가 갚아줄 것인가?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람들이 마지막으로 호소하는 데가 어디냐면 하나님의 심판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공의로운 심판자이기 때문에 반드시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을, 그의 백성들, 이 땅에서 거룩하고 의롭게 산 사람들에게는 반드시 축복하여 주실 것이고 악인들은 멸망에 이르게 할 것입니다 라고 그들은 믿고 간구하고 기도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때때로 답답한 일을 당할 때 그렇게 하나님 앞에 호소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갚아주실 거야 라는 그 믿음의 확신, 하나님이 반드시 나의 억울한 사정을 갚아주실 거야 라는 그 믿음의 확신이 우리 가운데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9절과 10절, 악인의 악을 끊고 의인을 세우소서. 의로우신 하나님이 사람의 마음과 양심을 감찰하시나이다. 나의 방패는 마음이 정직한 자를 구원하시는 하나님께 있도다. 하나님께 자기의 마음을 아뢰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나의 마음을 감찰하시고 아시기 때문에. 그러면 때때로 우리 삶 가운데 큰 위로가 되는 것은 나의 마음을 아는 사람들이 우리 가운데 있을 때 동감해주고 공감해주고 그 마음을 알아줄 때에 상당히 많은 슬픔과 억울한 심정들이 이렇게 해소되는 일들이 많지 않습니까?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공감하십니다. 찾아오시고 우리의 기도에 경청하시고 공감하시고 우리의 마음을 감찰해 주시고 그 하나님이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 시인이 지금 이 분노가 이 시를 지금 쓰면서 얼마만큼 많이 다스려지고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해결이 되었겠습니까? 자, 그러면서 또 이렇게 하나님에 대하여 고백하죠. 12절에 보니까 사람이 회개하지 아니하면 그가 그의 칼을 가시며 그의 활을 이미 당기어 예비하셨도다. 죽일 도구를 또한 예비하시며 그가 만든 화살은 불화살들이로다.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은 지금 당장 심판하지 않지만 그렇다고 심판하지 않는 것이 아니다. 하나님은 지금 심판의 칼을 준비하고 있다 라는 것입니다. 너희 악인들아, 이 땅의 거룩한 주의 백성들을 괴롭히는 이 땅의 악인들아, 그리고 그 악을 통하여 너희 삶의 풍성함과 안정을 추구하고 결국에는 세상에서 한 자리씩 차지하여 약하고 힘없는 자들을 짓밟는 너희 악인들아, 하나님은 반드시 심판하실 것이고 지금 그 심판의 도구를 준비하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무서운 것입니다. 하나님은 굉장히 무섭습니다. 반드시 심판하십니다. 그런데 어떻게 저 사람을 심판하지 않으십니까? 우리가 이렇게 생각할지 모르지만 하나님은 지금 심판의 칼을 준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임계점에 다다랐을 때 하나님은 긍휼이 많으시고 자비하시지 않습니까? 계속해서 이렇게 지켜보다가 하나님의 그 분노가 이렇게 찼을 때 그 진노가 그 가운데 아주 무섭게 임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 과정 속에서 심판의 칼을 준비하고 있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의 활을 이미 당기어 예비하셨도다. 지금 화살이 너희 가운데 있지 않다고, 화살을 맞지 않았다라고 너희가 지금 자긍하지 말라. 하나님은 이미 그 활의 시위를 당기셨다. 너희 가운데 진노가 임할 것이다. 마지막으로 17절에 내가 여호와께 그의 의를 따라 감사하며 지존하신 여호와 이름을 찬양하리로다.
그렇죠? 이 모든 분노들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 하나님은 심판주이시고 마침내 공의롭게 심판하십니다 라는 그 기도와 그 탄식 속에서 이제는 하나님을 찬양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의로우신 하나님이십니다. 내가 그것을 믿습니다. 그러니 지존하신 여호와 이름을 찬양합니다. 내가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이것이 우리 기도의 과정이고 우리의 찬양의 과정인 것입니다. 오늘도 여러분은 주 앞에 나왔을 때에 여러분의 답답한 마음을 그대로 아뢰시기 바랍니다. 그 억울한 심령을 그대로 하나님 앞에 호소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우리 편이십니다. 우리 하나님이세요. 그래서 그 하나님 앞에 이렇게 최종적으로 우리의 답답함과 억울함을 아뢰게 되면 하나님은 들으시고 응답해 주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 가운데 찬양을 회복시켜 주시고 감사함으로 회복시켜 주시는 것입니다. 이 땅에 때로는 여러분의 그 모든 답답한 마음을 그 가까운 누구에게도 말할 수 없을 때, 내 주변에 가장 사랑하는 사람들에게도 말할 수 없을 때 주 앞에 아침에 나와 기도하시고 아뢰실 때에 하나님께서는 친밀하게 다가오셔서 그 아버지의 손길로 여러분들을 품에 안으시고 우리의 모든 기도들을 들으시고 응답해 주실 것입니다. 그 하나님 앞에 나아가시는 복된 시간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하나님만을 의지합니다. 세상에 눈에 보이는 것들을 의지하지 않고 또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의지하지 않고 우리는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 세상의 모든 기대와 소망이 좌절된 그 순간에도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아가 하나님을 붙잡고 기도하고 우리의 모든 답답하고 억울한 심령을 호소할 수 있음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의 슬픔을 변하여 춤이 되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의 답답하고 억울한 심령을 다 들으시고 마침내 의로 갚아주시는 공의로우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비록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억울한 일을 당하고 또는 조롱을 당하고 오해를 당할지 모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음의 자신감과 당당함을 가지고 주 앞에 나가 기도하고 하나님의 위로함 받고 이 세상을 힘있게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네, 새벽 기도를 마쳤습니다. 오늘도 하나님 앞에서 자신 있고 당당하게 살아가시고 또 주의 은총 가운데 사시는 복된 한 날이 되시기를 바랍니다.